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지금은 팀원들이 다 퇴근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서초동으로 이사를 했거든요. 이사한 new 사무실을 소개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면은 복도가 있어요. 이렇게 된 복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간식을 먹는 냉장고와 간식장은 이 반대편에 있어요. 저희는 당을 무한 제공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면 드림 University라고 되어 있죠? 요즘 드림대학교 입학식을 내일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팀원들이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고, 내일 입학식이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예요. 여기는 원래는 저희 회의실인데 내일 드림대학교 입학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꾸며놓은 상태예요. 브랜딩 팀에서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꾸며놓았죠. 네, 이게 이번에 엄청난 경쟁률이었다고 하는데 합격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근데 입학식이고 여기 인테리어 등도 너무 예쁘죠. 평상시에는 여기가 저희의 회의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전자칠판 진짜 크죠. 여기에다가 저희 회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책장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안쪽이 다 창고예요. 창고가 지금 정리 중이어가지고 어, 다 보여드릴 수 없는데 회의실이 이전보다 한 두 배 가까이 넓어졌습니다. 짠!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제 저희의 메인 공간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저희 업무 공간인데요. 어, 일단은 제일 안쪽이 저희 편집팀이 일하는 곳이고, 이쪽은 마케팅팀, 이쪽은 온라인 콘텐츠팀, 그리고 반대편은 이제 경영지원 해가지고 지금 저희는 총 열다섯 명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장도 있고요. 네, 은지 대표님 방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되게 깔끔하죠? 보면은 되게 약간 소품이나 이런 게 개인의 성향을 타나 봐요. 저는 약간 실용주의가 강해서 소파 하나 딱 이런 느낌이고, 은지 대표님은 책도 좋아하시고 약간 이런 식물들, 채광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딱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럼 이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 방이에요. 어, 보시면은 별거 없죠. 어, 일단은 저희 어머니가 선물해주신 예쁜 시계가 있고요. 이거는 침대 소파예요. 그 침대로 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야근하고 이럴 때 가끔 여기서 오 분, 십 분 정도 눈 붙이고 일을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업무 공간 있고, 드림널스가 아무래도 핑크가 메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좀 꾸며봤습니다. 집에는 참고로 핑크가 없어요.
옆에 사이드로는 제가 서서 일하는 책상에서 가끔 일하거든요. 이렇게 책상이 있습니다. 제 방은 뭐 별거 없죠. 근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어, 업무 집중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평수가 팔십 평이 넘어요. 굉장히 넓은데 여기를 이사 오게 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제 시뮬레이션 센터를 구축하기 위함이었는데, 짜잔! 네, 넓죠? 여기가 이제 스테이션 구역이에요. 아, 여기서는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준비실. 이번에 드림널스 시뮬레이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자, 이제 이쪽은 병실인데요. 저희 대형 크로마키도 있고, 이 침대도 요즘은 산부인과 찍고 있어가지고 산부인과 편에서 사용하는 침대고요. 그리고 여기 환자 침대 이렇게 있어요. 완전 병실 같지 않나요? 어, 촬영 지금 거의, 어, 산부인과 편 중간 정도 왔고 잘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하고 같이 함께하는 스태프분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배우님들이랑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이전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이전했다고 축하로 보내주신 네, 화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떤가요? 드림널스에서 함께 일하고 싶은가요? <laughs> 여기만 봐서 잘 모르겠죠? 저희 드림널스는 간호사의 꿈과 성장을 위해 존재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가-, 팀원들이랑 맨날 같은 목표를 보고 함께 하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실천 전략이에요. 저희는 매주 수요일마다 재택근무하고 있고, 한 달에 한 번은 그냥 재택하고 싶은 날 그냥 재택하는 선택적 재택도 있고요. 워케이션이라고 해서 일하고 싶은 곳에서 일 년에 오 일 정도, 어, 일을 할 수 있게끔 탄력 근무하고 있고, 오케이알 목, 목표를 설정하고 있고요. 어, 이 외에도 저희는 지금 임신기, 육아기에 있는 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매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무실을 돌아봤는데, 어, 사실 저는 여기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왜냐면 아, 우리 팀원들이랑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여기에 오니까 또 팀원들이랑 또 새로운 일들이 자꾸 벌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드림널스가, 어, 얼마나 더 발전하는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드림널스가 진짜 빠르게 성장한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올해도 최우수, 최우수 스타트업으로 선정됐거든요, 정부에서. 그래서 그렇게 된 원동력에는 일단 우리 팀원들, 그리고 지금 이 사무실이 네 번째 사무실이에요. 매번 두 배씩 이렇게 사무실이 늘려갖고 매출도 두 배 이상씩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음, 앞으로의 드림널스가 저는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게 우리 사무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사실 뭐 인테리어라고 할 게 별게 없어가지고 <laughs> 보여드릴 게 많진 않았는데, 네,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콘텐츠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